허리가 꺾인단 말이야. 허리가 꺾여 있다는 얘기는 소유지가 짧아져 있는 거야. 그럼 지원이는 저렇게 해서 늘린다고 생각하지만 안 늘어나. 무슨 말인지 알았어? 누웠을 때도 플랫, 등을 플랫으로 만들었잖아. 그 이유는 뭐야? 소유지가 늘어나게 하려면 등 모양이 플랫이 돼야지 되니까. 마찬가지야. 두 번째는 무릎이 발목을 넘어가 있지. 그럼 확장성이 한계가 있는 거야. 저거는 앞에 정강이나 이렇게 세운 다리에 쿼드를 늘리는 쪽으로 힘이 많이 가버리지 소유 쪽으로 안 가. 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앞발을 조금 더 빼. 그 정도까지 빼고 거기서 몸을 완전히 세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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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발 조금 뒤로 당기고 뒤꿈치. 왼손은 아랫배. 오른손은 여기 배꼽하고 치골 사이. 오른손은 엉덩이 잡아. 골반을 수평으로 맞춰. 이 거울면하고 똑같이. 됐지? 명치 집어넣어. 더 집어넣어. 등 말아. 심지어 등을 말아야 돼, 지금 이 정도 지원이 보고 있으면. 거기서 무게중심을 왼다리로 천천히 던져. 몸 계속 세우고. 그다음 그만 가. 거기서 상체를 살짝만 세워. 가슴이 아니라 몸 전체를. 안 되면 그냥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느껴봐. 어디가 자극 와. 그치. 자, 먼저 이제 허벅지하고 배 쪽에 근육이 늘어나야 되지. 그 다음에 소유지가 자극까지. 아까 지원이가 했던 방식으로 해봐봐. 어때? 확 내려가지지.
엄청 편해요.
그럼 이게 뭐야? 지원이는 뭘 하고 있는 거야?
진짜 힘들어요.
소유지를 늘려야 되는데 지원이는 소유지를 늘리고 있지 않은 거야.
아, 자세만.
너는 그냥 런지를 하고 있지만 너한테는 아무런 운동 목적이 맞지 않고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이해됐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네 몸을 봤을 때 나는 지금 척추가 전만돼 있고, 전만된 원인은 소유지가 짧아져 있는 거고, 소유지가 짧은 거는 척추를 중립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바깥쪽 표면에 있는 quadriceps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배 쪽에 있는 복근들을 늘리고, 그 상태에서 더 깊이 들어가면 소유지를 비로소 늘릴 수가 있는데 척추가 꺾여 있어. 아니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서 등이 무너져 있어. 의미가 없는 거야. 이해됐지? 요게 이제 두 번째 방식인데, 실제로 이제 선생님이 도움을 줄 때는 이렇게 하면 돼. 다시 런지를 해봐. 그리고 회원들 중에는 걔 중에 무릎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반드시 무릎 밑에 도톰하게 폼 뭐 이렇게 쿠션을 깔아줘야 돼. 자, 일단 기준은 뭐냐면, 자, 항상 우리는 운동할 때 있잖아, 정렬을 갖고 가는 거야. 정렬이 없으면 절대 안 돼. 여기도 이제 두 가지 원칙이 있는데, 하나는 먼저 그냥 내가 이렇게 봐서 정렬을 맞췄다, 여기서 운동을 한다, 이건 아니야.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왼쪽하고 오른쪽이 어느 쪽이 약한지를 먼저 찾아내야 돼. 왜냐하면 지훈이가 아무 생각 없이 왼쪽 오른쪽 생각 안 하고 지금 정면을 맞추고 운동을 해가지고 풀었어. 이제 이 상태에서 100%만큼 풀었어. 반대쪽도 아무 생각 없이 해보자. 내 나름대로 정면 맞추고 충분히 생각.